지난 이야기.
<laughs> 고마워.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갱 제안도 받은 얌태식에게
아, 저 있죠.
이런 범죄자 새끼가 용의단장을 하겠다고 이 쌍놈의 새끼가.
갑작스런 위기가 찾아오는데.
나도 많이 하긴 했는데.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누구세요?
저 연락처를 한 번씩 다 돌리고 있는데 연락처 정리하려고.
네. 저 정리할 거예요?
뭐, 어떤 매력 있으신데요?
언론으로서 국민들에게 알 권리를 제공하고 이제 부정부패한 경찰들, 암암리 활동하고 있는 갱단들, 이제 직업들
줄 알았네.
오,
간의 어떤 갈등 해소도 또 맡고 있는 사회적으로 좀 톱니바퀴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기자입니다.
아, 정의로우신 분이네.
네.
저 그 기자님이 쓰신 글 봤어요. 남성 인권 이대로 괜찮나?
근데 뭐 어떤 기분으로 보셨나요?
보면서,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아유, 세상 무섭다.
세상 무섭다.
예.
본인이 당할 건 아니니까.
아, 저도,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어떡하나, 이거, 이런 나쁜 여성들을, 이거 잡아야 되지 않나.
아무튼 아, 아이 근데 그런 식으로 그것도 젠더 갈등으로 몰고 가시면 안 돼요.
그거 맞죠? 아니, 그냥,
그냥 네, 젠더 갈등으로 몰고 가면 안 됩니다. 그냥 개인의 한 개체가 이 성별을 막론하고 그냥 돌연변이가 있었을 뿐이죠.
에? 아니, 기자님, 아니, 기자님 제목이 그랬는데, 기사 제목이?
다 교화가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뭐 하루하루 사상도 바뀌고 생각도 바뀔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제가 또 기사 꼭 또 올릴 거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겠습니다. 뭐, 기자님 열심히 활동하세요.
네.
네. 잘못 보신 건가?
저기요.
네?
205-9572 메모해주세요. 빨리!
메모했어요, 메모했어요.
했어요?
네, 예.
그러면 방금 저랑 통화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저분이랑도 한 번 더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뭐 어떤 기사가 좀 좋았다, 재밌었다, 뭐 이런 것들.
왜요? 아, 좀 귀찮은데, 왜요?
아, 아니, 근데 그런 거 하시면 저분이 그 약간 포상해 주시고 그러실 거예요. 끝나면.
아, 기사 국장이시구나. 기사부 국장. 그럼 도정님도 저한테 리뷰 이벤트 주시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근데 저한테 진짜 하셔야 돼요.
무료로 리뷰 남겨드릴게요.
못 받을 거예요.
예, 저 얌태식이고요.
네.
뭐 좋은 기사 많이, 많이 써주세요.
네, 바로 전화해 주세요.
네.
네, 지금 또 꽃 쓸 거예요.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저 혹시 그 기사부 국장님 맞으세요?
네, 잘 안 들리는데 기자입니다.
아, 네네. 아, 다름이 아니라 그 미도종 기자님 리뷰 이벤트 신청이요.
네. 웬 리뷰 벤티요?
<laughs> 아, 뭐 남기면 뭐 좋은 거 준다던데 별점 5점 남기면?
미친놈인가?
<laughs> 아니, 뭐 특별한 선물 같은 거 있다던데요?
전 없습니다.
에?
예. 없습니다.
준다던데? <laughs> 여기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저 바쁩니다. 네. 네. 네.
아, 뭐야, 리뷰 이벤트 안 주잖아!
샤가리 들어왔네.
여보세요?
샤가리
얌태식이.
일어났어?
당연하지. 나 지금 낚시터야.
아, 진짜? <laughs> 아, 나 낚시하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 거임.
너 어디서 뭐해?
그래가지고 너무 적적해가지고 연락처 이렇게 정리하면서 연락 돌리고 있었네.
어, 너 낚시터야?
아니, 나 이제 너 있다 하길래 낚시터 가려고.
응, 알았어, 누나.
응, 좀 이따가. 요 정도 일단 그래도 전화는 다 하고 갈까? 꽁띠님한테 전화하고 일단 찍고 전화하면서 가야겠다. 그러면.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아, 꽁디씨!
네, 얌태식 씨.
저 기억나세요?
아, 그럼요. 우리 목재팟에서 만난 팟 아닌가?
목재팟?
목재에서 만난, 아, 아닌가요?
아, 그니까 <laughs> 아, 저도 기억이 안 나서 연락드렸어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시죠?
<laughs>
아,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 누구시죠?
누구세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 누구세요? 아, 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뭐, 네?
아니,
누구세요?
아니, 아, 저도 모르는데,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 누구세요? <laughs> 어, 아, 그러면 이참에, 친구 할까요, 그러면?
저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혹시 몇 살이세요?
인연인데, 저 20살이요.
아, 우리 친구네.
아, 다 20살이네?
어, 태식이 20살이었어?
아, 꽁티, 너도 20살이었구나.
어, 말 편하게, 편하게.
아, 이기면 그럼 우리 친구하고 지내자.
그래, 왜, 근데, 왜 전화했어?
응. 아, 연락처 정리 좀 하려고.
<laughs> 아, 나 정리될 뻔했네, 그러면?
<laughs> 아, 그래도 뭐, 기억 안 나도 오늘부터 친구하면 되지 뭐.
어, 그래. 누구세요?
아, <laughs> 누구세요? 우리 어디서 만났지?
<laughs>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디서 뭐 하시는 분이세요?
누구세요? 번호, 어떻게, 누구세요?
<laughs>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꽁디 요즘 뭐 하고 지내?
아, 나는 좀 그, 검은 일 좀 하고 있어.
응. 헉! 너 갱 들어갔어?
아이, 뭐, 갱, 어, 왜 태식이는 뭐 하고 지내는데?
나? 난 돈 벌고 있네. 나도 갱 들어갈까 싶어서. 나 원래 경찰 지망생이었거든.
아, 어, 무조건 붙었겠는데, 태식이?
아, 나 떨어지고 그냥 이제 경찰 쏘고 다니려고.
아니, 왜 떨어졌대?
흑화했어.
거기 패급만 뽑는다 그랬는데?
<laughs> 야, 지금 나 폐급이라는 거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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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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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가 들렸나? 끊어 얘기했는데 이상하네.
아, 진짜.
그러면 어디 갱 생각하고 있는데?
그 오티 누나 알아? 오티 누나? 남자 살인마 오티 누나?
아, 아니, 오티 언니 나랑 베프야.
아, 진짜? 나 오티 언니 갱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어,
너 어디 갱인데?
나 도레미파.
그러네. <laughs> 도레미파?
왜, 뭐야, 너 왜 웃어?
이름이. 아니, 나 전에 전화했는 사람이 깨갱이래, 깨갱. 그래서 되게, 와, 이름이 좀 짜치다 했는데, 여긴 도레미파네.
깨갱.
<laughs>
아, 깨갱은 진짜 짜친데?
아, 근데 너희도 너무 <laughs> 위협감이 없는데?
<laughs> 아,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 그렇구나.
어.
아니,
응. 어, 그럼 나중에 뭐 우리 같이 사람 죽이고 다닐 수도 있겠네.
아, 그러면 오티 언니 오면은 전화해서 내가 얌태식이랑 같이, 태식이랑 같이 한번 내가 말해볼게.
응. 아, 좋아, 좋아. 고마워, 띠야.
아, 아이, 어머.
네?
아이고, 아이고, 알겠어. 태식아 또 전화할게.
어, 좋은 소식 있구나. 어, 좋은 하루 보내.
어, 고마워.
어.
어.
<laughs> 아니, 어떻게 갱 이름이 도레인파? <laughs> 갱 이름 왜 이렇게 짜치냐, 다들?
진짜 아니 인프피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고 보면 인프피야.
아, 그래.
나 질투나, 나 질투나, 나 질투나. 넌 붙어있어.
너 인프피야?
응.
진짜?
응.
봐봐요, 채무씨. 나는 그냥 뭔가 내가 좋아해서 연락하면 다 인프피라니까?
샤갈이 나 좋아해?
응.
나 감동 먹었어.
<laughs> 뭐야?
<laughs> 나 샤갈이 더 좋아하게 됐어.
<laughs> 개웃기다 너.
감동이야.
좀 귀엽네?
진짜? 샤갈아, 너, 응.
태식이, 너 갱 같은 거에 들어가 있어 혹시?
아니, 나 갱 아직 들어가 있지도 않는데, 들어가려고 돈 모으고 있어, 지금.
어. 아 진짜 어디 갱 들어가고 싶은데?
아하.
어, 나 그 오티 누나 알아? 오티 언니?
거기 그쪽 그 뉴스를 봤는데 내가 그쪽을
<laughs> 어, 아.
김오티?
남자 전문 살인마. <laughs>
뭐?
남자 묻지마 살인.
태식아.
아니,
아니 태식 씨.
그러니까 언니가 원래 그렇진 않았어. 원래 언니가 소소하게, 아, 여보세요, 택시입니다. 아, 나 갔다 와서 얘기해줄게. 아, 근데 오티 언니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었어. 나 갔다 와서 얘기해줄게. <laughs> 아, 국장님이셔? 아, 그거 가서 리뷰 이벤트 돌려야겠다. 택시 부르신 분?
아, 여보세요?
택시!
아, 택시 부르신 분이세요?
네네.
네, 저요, 저.
아, 예, 예. 아, 근데 저 수지씨,
아!
예.
그 목소리가 익숙한데 혹시 그 국장님 아니세요? 기자부 국장?
아, 예, 국장입니다. 예.
아, 저 리뷰 이벤트 <laughs> 신청했던 태식인데요.
<laughs>
아, 진짜 원래 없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택시 운전을, 씨!
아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전벨트 다들 매세요?
아, 리브멘트는 뭐 어떻게 대체 얘기를 들었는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마두종 씨가 여기로 꼭 전화해서 자기, 아, 나 주행 안 눌렀다. <laughs> 잠시만요.
아, 나 기사 써야겠다, 진짜. 택시 이거. 아, 기다려보세요.
아, 죄송해요.
아, 자, 기다려봐.
아, 죄송해요. 아, 그 놔두고 가야겠다. <laughs> 기사 쓸 거야, 안 쓸 거야? 기사 쓸 거야, 안 쓸 거야? 기사 쓸 거야, 말 거야? 쓸 거야, 말 거야? 쓸 거야, 말 거야?
안 쓸게! 안 쓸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 쓸게! 안 쓸게! 오케이, 너 얌태식, 얌태식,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아무튼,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
아이, 장난이지, 장난.
내가 너 찍어놨다, 지금. 내가 지금 너 찍어놨어, 얌태식.
어, <laughs> 자, 아, 장난이죠.
오케이, 오케이. 기사 어떻게 나가는지 봐, 지금.
아, 열심히 운전할게요. 운전 집중할게요. 아,
지금 여기 앞에 누가 한 입 베어 먹었어, 차 이미. 어?
<laughs> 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팡치즈 마냥 베어 먹었어.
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어.
개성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도착했다, 도착했다. 자, 이거 누구한테 그거 하면 될까요? 청구?
국장님, 국장님.
국장님, 저희 이것도 인연인데 번호 교환 좀 할까요?
국장님.
네.
아니, 잠깐만. 얌태씨, 그리고 좀 나와봐요.
<laughs> 왜요, 왜요? 안 나올 거예요.
그 자리에서 좀 나와봐.
<laughs> 싫어요, 싫어요.
아니, 아니.
<laughs> 싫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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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가 지금 당신 옷 입은 꼬라지를 한번 사진을 찍어야겠는데?
싫어요. 알았어, 알았어. 얼평 전문 역시. 억까는 안 돼요, 억까는? <laughs> 진짜 감자처럼 생겼네.
이거 어떻게 눕지? 이거 몸만 확대하고 싶은데?
내 목이 어때서?
이거 지금 풍기문란죄로 당신 내가 너 지금
나 팬티 아니에요! 이거 팬티 아니라 바지예요, 아, 뭔 소리 바지야!
형광 팬티 입었는데 당신 오줌을 얼마나 지렸으면 지금 팬티가 노란색이 다 됐어. 진짜 당신 안 되겠네?
아니, 오줌 지른 게 아니라 패션, 패션이라고 패션. 하체, 하의 실종 패션 몰라?
아니, 아니, 당신 지금 안 돼. 당신은 지금 이 세계를 더럽히고 있어.
아니.
아니, 오케이, 당신 내가 지금 딱 봤어.
잠깐. 아, 제 얼굴 찍었어요?
응, 찍었어, 찍었어. 이쁘게 찍었어.
아, 그럼 가, 이 자식아.
기사 이쁘게 내줄게.
그럼 가, 이 자식아.
야! 야, 너 일로 와. 너 지금 기자를 쳤어? 일로 와!
아, 안 가! <laughs> 아니, 나 얼평하잖아. 아, 초면인데. 아, 초면인데 너무 무리하게 구는 거 아니야? 어? 아, 길이 왜 이렇게 이따구로 돼 있어. 아우, 진짜. 어, 잠깐만! <laughs> 어, 나 기사 탔는데. 아, 택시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아유, 뭐, 괜찮으세요? <laughs> 다들 기관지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갑시다. 아니요, 아니요. 오늘
졸업하신 거예요?
아, 그 재료를 조금 사장에
예.
아니,
여보세요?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태식아!
혹시 기사 봤니?
혹시 너 벌써 시작한 거야?
기사? 뭐야, 이거?
아니, 나 벌써 시작한 건 아닌데.
극악무도하게 기자 죽인 살인마 얌태, 이
어.
아니.
예?
사람이잖아!
태식아, 이거.
아, 잠깐만, 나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나 좀 이따 전화 걸게.
어, 어.
신고할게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이잖아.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야?
저
한번 간다는
신고할게요.
억울해요.
것이라서
아니, 그 감자라는 기자가
수고하세요. Good.
예.
그 사람이 저보고 얼굴 진짜 개 족같이 호구같이 생겼네 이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두 대 때렸는데, 아, 체력이 원래 없었어.
음. 예.
그래서 지가 죽은 거예요.
쓴 사람이 수지네? 저 수지도 강릉아 출신이거든요.
응? 뭐, 잘 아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이거 택 좀 공짜로 해주면 그 기사 좀 이쁘게 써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아우, 저 알고 싶지 않아요. 아주 궁금증이 싹 사라졌네?
그래요? 예?
여기 와시 이제 근데 3인, 4인 필요하지 않아요, 이거?
예.
아, 제가 한 자리 한번 잠깐 채워드릴까요?
예, 하다가 저희가 버릴게요.
<laughs> 저를요? 아, 예. 좋아요, 저도.
오랜만에. 얼마?
나 택배 기사 아니거든? <laughs> 나 택배 기사 아니거든. 아, 왜요?
야,
멸치, 뭐 스켈레톤, 왕감자.
야,
너가 피가 없었던 거잖아.
얌태식이, 너는 지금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어.
아닌데?
너 지금 사람 잘못 건드린 거야. 감히 팬자매를 건드려? 어?
너 사람 아니잖아. 너 감자잖아.
아니, 내가 동글동글 왕감자라고 해서 난 진짜 감자 아니야.
응, 감자야. 응, 감자야.
태식아 빨리 와.
어, 갈게, 갈게. 바빠서 좀 끊을게요. 이제 뭐해, 성빈아? 다 했는디?
아니, 레미콘 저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얌태식 씨. 얌태식 씨. 멈추지 않으면
아, 네네네네. 아, 저 못 들었어요.
아, 네네네네.
네.
경찰서로 모시라는 명령이 떨어져가지고 같이 서로 동행 가능하십니까?
아, 저 그럼 야가다 이거 마무리 돈만 받고 가도 될까요? 이게 팀원이라서.
아니요, 가져가셔도 돼요.
아니요, 이거 그 정산만 받고 제가 가도 될까요?
아니, 가져가세요. 말수 씨 괜찮아요. 가져가세요.
그러면은 한번 모셔도 되겠습니까? 경찰차 뒤에 한번 타주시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잘못했어요.
타주시길 바랍니다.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얌태식 씨 자리 탑승하시고 잠깐 서로 모시겠습니다.
잠깐 맡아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간단한 조사입니다.
네. 조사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조사입니다, 조사.
조사할 때 이게 어쩔 수 없이.
아니, 조사는 그 조사하는 방 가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가 저희의 조사하는 방입니다.
아, 저희가 따로 마련되어 있지가 않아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한 번만 들어가 주시겠습니까?
저희 안에 변호사분도 두 분 계십니다.
아, 정말요? 아, 네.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아, 네. 잠시만요.
쁜 포즈 취해주세요.
아, 네, 잠시만요. 저 잠깐 용의 단장 좀 하고.
이런 범죄자 새끼가 무슨 지금 용의단장을 하겠다고 이 쌍놈의 새끼가.
잠시만요.
얌태식 씨.
아, 예?
그 살인 후 도주한 거 맞습니까?
뭐?
아, 저 살인이 아니라 저는 택시.
그 감자 기자님 그 주먹질 했는데 감자 씨가 그 사망하셨거든요, 그대로.
아, 근데 저 입장 먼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아, 예. 오시기 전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택시를 하는데 그 감자 기자님이랑 그 수지 기자님 태우고 갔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감자 기자님이 자기가 얼평 전문 기자다 이러면서 제 얼굴을 보더니 그냥 비난을 마구마구.
저도 지금 참고 있긴 합니다.
제가 20살이라 가지고 되게 그런 걸 상처 많이 받거든요. 저
아, 한창 그 풋풋한 그 청춘인데 얼굴로 비하를 당하면은
네. 그 외모 컴플렉스도 있어요. 저 어렸을 때 외모 때문에 약간 사기도 많이 당하고 호구도 많이 당하고 친구들이 막 뒤통수도 많이 치고 다녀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니, 사람 생긴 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지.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 합니까?
아니, 왜 귀엽게 생겼구만 왜?
그건 아니고.
아,
아니, 그냥 사람이 생긴 걸로 놀리면 안 되긴 해.
상처받아서 저도 모르게 울컥한 마음에 한 대 쳤는데 그분이 피가 없으셨는지 쓰러지시더라고요.
네.
이거는 그러면 일단은 감자 씨가 오면은 한번 얘기를 더 자세하게. 아, 왔네.
그래서 막 기자 왔을 거라고 협박하고.
일단은 개처 맞은 척해, 개처 맞은 척해, 개처 맞은 척해.
오셨습니다.
이런 쌍놈의 범죄자 새끼가 지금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딜 무고한 선량한 시민을 존나 패고 튀어 이 새끼가.
죄송해요.
아예 감자씨 존나 패놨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아야.
얌태식이 좋았지?
네.
지금 나 때리고 갈 때는 좋았지?
안 좋았어요. 저도 얼굴 공격당해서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서 안 좋았어요.
얼굴 공격 안 했고 당신 팬티 공격했어.
아니, 오줌 지린 바지라는 게 제가 오줌 질질 흘리고 다닐 것 같다는 거잖아요.
합의금 줘.
<laughs> 잠깐만요, 감자씨. 감자씨.
아니 그런 심한 말을?
네.
오줌 질질 흘렸다고는 안 했어. 오줌 싸고 말리고 싸고 말리고 싸고 말리고 해서 노란색이 된 거잖아. 지금 인정할 거 인정해.
아니 그리고 제가 상의가 길어서 그렇지 이거 반바지여서 하의 실종 패션 모르세요, 감자씨?
아니 몰라. 당신 지금 오줌 지렸어 안 지렸어?
안 지렸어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당신 나 때렸어 안 때렸어?
때리긴 했어요. 죄송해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얌태식이도 처음엔 아니라고 잡아떼다가 그 배때지 한 죽방 5대 꽂으니까 이제 슬슬 불더라고. 너무 죄송한 마음에
아니,
제 잘못입니다.
그래도 좀 사과를 드리고 싶다고 번호를
죄송합니다.
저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저기
스켈레톤 말라깽이 감자라고 했어요. 저한테 지금 감자 차별 발언도 하고 너 사람 아니고 너 감자잖아 이러면서 지금 차별 발언을 저 이거
아니, 이름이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수치심 느꼈습니다. 저 성적 수치심까지 추가할게요.
아니 감자를 감자라고 했는데 아니 아 죄송해요. 근데 제가 한 대 쳤는데 쓰러지니까 욱해서 그랬는데 저 죄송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감자씨. 감자를 감자라고 불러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얌태식 씨.
네.
그 어차피 죄송한 마음 알고 있으니까 서로 합의를 하는 건 어떻습니까?
300만 원.
원고비가 있어?
아니
그 죄송한데 그렇게 비싸게는 불가능하시고요, 감자씨. 여기 뭐 한탕 하려는 게 아니고요.
그럼 100만 원은 돼요?
치료비 40에 그 좀 시간이 걸리기도 했으니까 한 80 정도 어떠십니까?
네. 네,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지금 두 분이 뭐 없죠?
예. 제가 이렇게 생긴 왁구랑요? 저도 눈이 있는데 지금.
잠깐만. 예, 잠깐만. 너 상처 너무 안 되고.
지금 은근 나름 막 듯한 이거.
보통 범죄자 합의금 얼마 정도 나오나요?
그거는 사건에 따라 다르지만.
아, 예, 감사합니다. 제 사과 받아주셔서 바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 지금 합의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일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네, 얌태식 씨도 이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자 씨 그 질문이 있습니다. 수지 씨도 기자분이신가요?
네, 아, 국장님이십니다.
네.
그 미도정 씨가
예, 예.
네.
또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로 악의적인 기사를 자꾸 쓰시는데 이게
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기사 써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도 경찰 왜 이 모양인가 했더니 기사도 그 김윤구 씨 체포 장면.
여보세요?
아, 저 급한 연락인데 지금 혹시 통화 가능하세요? 그 미도정님 정말 정의롭고 공익을 위해 활동하시는 기자님 맞죠?
네. 네, 맞죠.
제가 기자 중에 그 감자랑 그 이수지 기자님이랑 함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서에 갔다 왔는데 경찰들끼리 미도정 기자님을 아냐고 그 사람 요즘 자극적인 기사를 쓰기 위해서 허위사실로 마구마구 기사를 쓰고 있다.
네. 네.
그러면서 막 모의를 하더라고요. 그 기자들이랑.
네.
근데 제가 그 기자들한테 협박당했거든요?
네. 뭐라고요?
자기가 뭐 민중의 지팡이다, 기자가 안 무서워? 이러면서 저를 협박했고 제 얼굴을 막 비난했어요.
네.
패션이랑. 오줌 지린 바지에다가 멍청하게 생긴 얼굴.
아, 아니, 그렇게 인신공격을 했단 말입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한 대 쳤는데 딸핀지 죽더라고요.
네. 딱 한 대만 때렸는데,
사실 한 대는 아니고 딱 두 대 때렸어요.
딱 두 대만 때렸는데 죽었다고요?
네. 근데 또 미도정, 저희 정의로우신 공익을 위해 활동하시는 미도정 기자님도 이렇게 어떻게 보내려고 작당 모의를 하는 거 보고 아, 이거 기자가 이러면 안 되지.
와, 네.
정의로운 사람은 미도정 기자님밖에 없구나 하고 연락 드렸습니다.
아, 너무 이 안타까운 사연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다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빵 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것도 하지 말고 딱 기다리고 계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태식이.
샤가라.
왜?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너 그런 사람이야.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너 그런 사람이야. 너 남자 죽이는 그런 사람이잖아.
너 나 좋아한다면서 그런 기사 보고 나 매도하는 거야?
야, 그래서 사실 여부를 물어봤는데 너 갑자기 이렇게 깽깽 울면서 전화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니?
나 그런 거 아니고 나 택시 불러서 갔잖아.
무슨 일이야? 어.
근데 그게 기자 두 명이었던 거야.
태식아, 마음 강하게 먹어야 돼.
응.
너 조폭 된다며. 너가 더 강해져서 그 사람들한테 복수할 생각만 해.
응?
알겠지, 얌태식이?
그럼 되는구나.
마음 강하게 먹어.
샤가라.
어, 얌태식이!
근데 너가 나보고 실망이라 해서 그게 더 서운했어. 너 내 친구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얌태식아, 어, 오해해서 미안해.
응.
매너랑 생기지 말고. <laughs>
응. 나 씩씩하게 커서 꼭 복수할게, 샤가라.
어, 그래. 복수하고 힘이 부족한 말에 내가 내 친구들 데리고 갈게.
어, 너 친구 많아?
지금 4명 사귀었어, 4명.
질투나. 너 원래 나밖에 없었잖아.
알아?
<laughs> 어?
<laughs> 태식아, 너도 나 없을 때 갱 들어간다고 지금 막, 그랬잖아.
아니, 나 돈 뜯겨가지고 다시 낚시하러 가야 될 것 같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laughs> 나 낚시터로 갈게. 좀 이따 봐.
어, 알았어.
어, 응.
친구들이랑 있을게, 어.
들어갔어. 아니, 아, 개웃기네. 아, <laughs> 아, 내가 말했는데, 미리 말해줬는데, 이럴까봐.